자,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다음일 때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의 문제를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도 예, 풀어보긴 풀어봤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그렇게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았다 보니까 이제 기억은 안 나실 텐데, 어쨌든 지금 이것을 지금 만족하는 상황이니까 x제곱이 어, 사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되는 거는 뭐 당연히 이해가 되실 거고요. 그럼 이제 x제곱에다가 요 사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을 또 집어넣으시는 것도 뭐 문제가 안 될 거고요. 자, 이거 풀어주시면 마이너스 이와이 세제곱 플러스 사와이 뭐 이렇게 되는 것도 크게 문제 되실 건 없겠죠. 자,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죠? 그리고 얘랑 얘랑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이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요까지도 뭐 특별히 문제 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차고요. 계수가 지금 음수니까 그래프 꼬라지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럼 얘는 끝없이 올라갈 거고 끝없이 내려갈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지금 최대값, 최소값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치? 근데 지금 구하라잖아. 그렇다라는 것은 뭐가 있다는 얘기야? 범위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범위를 찾아오라는 얘기죠. 원칙적으로는 지금 얘를 진행을 하면서 범위를 구해와야 돼요. 그런데 보통 그 생각을 못 해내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와 버린다고. 어? 근데 최대값, 최소값 없네? 그러면 범위가 있다는 얘기인데 범위 안 주어졌는데 여기 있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자, 엑스와이가 지금 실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실수 제곱하면 무조건 영 이상 되죠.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영 이상이다라는 거야. 왜? 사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 x제곱이랑 같잖아. 근데 x는 실수거든. 그럼 실수 제곱하면 무조건 영 이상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영 이상이니까 얘랑 같은 얘도 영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얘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y제곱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니까, 자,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부등호 방향 똑같이 해주시면은 뭐 이렇게 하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요 범위 하에서, 요 범위 안에서 문제를 진행해봐라 라는 거죠.
그럼 아까 그 아까 같이 이게 그래프 이게 주어진다라면 범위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잡히면, 그쵸? 범위 잡히면 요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 구할 수 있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최대 최소라는 것은 양끝점 아니면 극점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미분해 주시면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플러스 사 되나요? 이렇게 될 거고요. 얘가 영이 되게끔 하는 y를 구해주셔야 되겠네. 그러면 y제곱이 넘어가서 나눠주면 삼분의 이 될 거고요. 그럼 y가 루트 씌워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되나요? 그쵸? 요거 둘 다 여기 안에 들어가겠죠? 그쵸? 음, 어, 요거 둘 다 안으로 들어가네요. 그쵸? 그러면 다 구해야 되네? 뭐 뺄 게 없네? 아, 진짜. 그쵸? 요게 조금 까다로우면 저 계산이라 좀 간편하게 해줄 것이지 아주 지금 숫자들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그쵸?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것은 요거를 뭐 에프와이 정도라고 잡는다면 F 양끝 마이너스 루트 이랑 F 루트 이랑 그 다음에 극점의 후보들이 되겠죠? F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육이랑 F 어, 플러스 삼분의 루트 육이랑 이것들을 이제 다 구해주시고 이것들 중에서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그게 최대 최소가 되겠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플러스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니까 자, 영이 될 거고요. 그러면 루트 이 집어넣어 주시면은 이 루트 이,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사 루트 이 되는 거니까 얘도 영 되네요. 어, 그나마 좀 계산이 편하네. 자, 얘 같은 경우는 집어넣어 주시면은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육 루트 육, 그럼 십이 루트 육 이렇게 되겠고, 어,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아니네. 자, 요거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집어넣어주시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십칠분의 삼십육 될 거고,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육이 되나요? 자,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약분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구분의 팔 루트 육. 자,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laughs> 자, 이거 요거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요거 집어넣어 보시면, 요거는 요거랑 거의 비슷하니까 마이너스 칠분의 음, 십이 루트 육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더하기 삼분의 사 루트 육이니까 어, 요거랑 부호만 다르네요. 그쵸? 요거 계산하시면 요거 부호 바꾼 플러스 구분의 팔 루트 육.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다음과 같이 구해지는 거 확인되네요. 아, 답이 맞네요. 아, 답이 맞아도 너무 좀 그지 같아서 좀 그렇네요. 아무튼 자, 이런 식으로 문제 진행된다라는 거, 범위 찾는 게 조금 어렵죠. 범위 찾는 걸 생각하는 게 조금 어려운데 뭐 이런 식의 형태의 문제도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